여러분, 혹시 복권 당첨되면 사고 싶었던 거 있나요? 피디님 뭐 사고 싶은 거 있었어요?
저 집 사고 싶어요.
집이요? 저도 집도 정말 사고 싶은데요. 저는 복권 당첨되면 이 브랜드 자동차가 가장 가지고 싶었거든요. 트랜스포머처럼 차 문이 위로 막 쫙쫙 열리기도 하고 너무 멋있는 거예요. 게다가 저한테는 전기차라고 하니까 더 매력적이었거든요. 혹시 어딘지 눈치채셨나요? 조금만 더 힌트를 드리면 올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미국 주식은 어디일까요? 이 기업 대표는 올해 1월에 세계 최고 부자에 선정되기도 했고요. 트윗만 했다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주목하는 걸어다니는 이슈 제조기로 주목받기도 했는데요. 오늘 이야기할 기업은 테슬라입니다. TOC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 BTS에게는 아미가 있듯이 테슬라에는 TOC가 있는데요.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오너들의 커뮤니티입니다. 이 커뮤니티를 들여다보면 처음에는 이 오너들이 이 자동차의 경제성이나 기능성에 끌려서 테슬라를 좋아하다가 점차 회사의 사명에 동조해서 친환경 라이프까지 추구하기도 하는데요. 도대체 그 회사의 사명이 뭐길래 그들은 이렇게 테슬라를 사랑하는 걸까요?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를 단순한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하는 종합 에너지 기업으로 만들겠다라고 선언했는데요. 친환경 가치를 내세우며 고공행진하고 있는 테슬라. 근데 진짜 친환경일까요? 전문가들은 테슬라가 친환경 기업 이미지를 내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너럴 모터스, 포드와 같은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에 비해 탄소 감축 계획이 부실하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ESG 평가기관인 아라베스크에 따르면 테슬라는 세계 최대 기업 중 온실가스 배출량을 공개하지 않는 15%에 속한다고 하는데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에 헌신하겠다는 기업의 사명과 사뭇 다른 모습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지난 5월 테슬라는 환경오염 규정 위반 혐의로 약 100만 달러의 벌금을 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대기질 관리기구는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이 유해물질 배출량 제한을 초과했고 허가 없이 유해물질 배출 장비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소식에 테슬라 주가는 6.4% 급락하기도 했는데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앞서 독일에서도 배터리 재활용 문제와 폐수 방출 혐의로 벌금을 부과받기도 했죠. 이뿐만 아니라 올해 2월에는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결제수단으로 받겠다고 밝히면서 환경운동가들에게 큰 비난을 받기도 했죠. 비트코인은 채굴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전력을 사용하는데 현재 대부분의 전력들이 화석연료에서부터 생산되고 있죠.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비트코인 채굴에 사용되는 전력은 전 세계 전력 소비량의 0.5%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는 네덜란드에서 연간 사용하는 전력량보다 많고 인구 4,560만 명의 아르헨티나에서 쓰는 전력량과 맞먹는다고 하죠. 미국의 대표 경제 매체인 포브스는 테슬라의 이런 행보에 대해 테슬라가 진짜 친환경 기업이었으면 애초부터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따끔하게 비판했습니다.
최근 ESG가 화두가 되면서 친환경 가치를 내세우고 있는 기업들이 많아졌는데요. 이미지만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친환경 가치를 추구해야 10년, 20년 뒤에도 소비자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테슬라가 진심으로 지속가능한 에너지 전환에 헌신하고 있다면 적어도 탄소 배출량만큼은 투명하게 공개해야 하지 않을까 의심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